자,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일곱 번째로 처음 표적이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2장에 있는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요한복음 1장을 통해서 제자도에 대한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예수님은 이제 더 이상 말씀이 아니라 빛이신 보이는 존재로 이 땅에 등장하셨고, 그 보이는 존재가 제자들을 부르실 땐 보라라는 메시지로 항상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2장에서 첫 번째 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가나라는 지역의 혼인잔치입니다. 자, 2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사흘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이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혼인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 유대인의 결례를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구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서 거기 여러 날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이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이 이야기를 처음 표적이라고 요한복음 2장 11절에는 분명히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세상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세상의 모든 아픔을 해결하기 위하여 오셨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은 그분의 사역에, 그분의 사명에 맞는 어떤 특별한 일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을 뒤집어 놓는 죽은 자를 살리는 사역, 혹은 병든 자를 고치는 일, 혹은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죄를 책망하고 없애는 일, 이런 일들을 하셨다면 그분의 사역과 마찬가지로 이해가 될 텐데요. 처음 표적을 결혼식에서 포도주 떨어진 것을 해결하는 것으로 처음 표적이 나옵니다. 과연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지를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알 것은 예수께서 결혼식에 참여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별 의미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첫 번째 사역으로 결혼식에 참여하셨다. 이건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 그가 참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것이 아니고요. 이미 사람들이 모여있던 곳에 예수는 그들의 일원으로 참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결혼식이라는 즐거운 이벤트, 사람들의 즐거움에 예수님께서 참여하신 것입니다. 죄 많은 인간을 심판하는 것으로 첫 번째 사역을 하신 것이 아니고 그들의 삶의 모습에 그냥 참여하셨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의 부족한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참여하신 것입니다. 여기 보면 포도주를 마시고 취한 다음에, 그러니까 그들이 술 마시고 취해 있는 그 자리에, 그들의 삶의 자리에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기능을 발휘하려면 그 기능을 발휘할 만한 자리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등불을 켜면 어디에 둬야 됩니까? 등경 위에 둬야 되는 것입니다. 소금이 맛을 발휘하려면 그 음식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보이지 않는 작은 존재인 누룩, 이스트, 베이킹 파우더가 효력을 발휘하려면 그 밀가루 덩어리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이런 일들을 위하여 먼저 그 사람들의 모임 속에, 그 사람들의 즐거움 속에, 그 사람들의 부족한 모습 속에 예수께서 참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광야에 서서 제자들에게 광야로 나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직접 제자들의 삶의 현장으로 가셔서 그 삶의 현장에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세상으로부터 격리되어서 오직 나만 따르고 오직 나만 바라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현장으로 예수께서 들어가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그들의 삶의 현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의 사귐의 현장으로 예수께서 들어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어떤 특별한 격리된 어떤 곳에서 일어나기 이전에 우리의 일상적인 삶의 현장에서 가꾸어지고 만들어져야 됩니다.
며칠 전에 어떤 친구가 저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카카오톡 보냈습니다. 목사님 잘 계세요. 아, 나 어디가 아파서 잘 있지는 못한다. 무슨 일이냐? 그래서 그 친구가 제가 이제 신앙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작년 봄에 원주 삼육고등학교에 가서 기도주일 했을 때 그때 제가 설교를 들었던 친구고 그때 카카오톡으로 소통하던 친구인데 이제 거의 1년이 돼서 이제 저한테 연락을 해서 신앙을 하기로 했습니다. 목사님은 어떻게 신앙하게 됐습니까? 그래서 아, 나는 고등학교 때 이러저러한 일로 신앙하게 됐다. 제가 이제 신앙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그 친구에게 좋은 신앙인이 되기 위하여 첫 번째, 가까이에 있는 니네 학교에 있는 목사님하고 친하게 지내라. 두 번째, 가까이에 있는 교회의 교인들과 친하게 지내라. 그리고 세 번째, 기도하고 성경 보고 그 다음에 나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작용하는 힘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지금까지는 나의 힘, 혹은 세상의 논리, 적자생존의 논리, 강한 자가 이긴다는 논리, winner takes all, 이긴 자가 다 가진다는 원리, 이런 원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작용했더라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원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작용한다는 것이 신앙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확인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의 소망은 이야기하기를 이 첫 이적을 행하신 것은 마리아의 믿음을 높이고 제자들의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 삶의 현장으로 예수께서 들어가신 이유는 그 삶의 현장을 통해서 무엇이 확인되니까요? 믿음이 확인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의 삶의 현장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비록 술 먹고 취해 있는 자리였다 할지라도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곳에서 그 제자들과 마리아의 믿음을 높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하는 우리가 신앙의 힘으로 자신의 삶의 현장을 변화시키고 신앙의 힘이 나의 삶의 현장에 작용하는 힘이 되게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삶의 현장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빛이 되고 그곳에서 소금이 되고 그곳에서 누룩이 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바로 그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첫 번째 이적으로 예수께서 직접 그의 발걸음으로 그 사람들의 결혼식 이벤트에 참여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삶의 모습에 참여하신 것처럼 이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도 이 땅의 삶의 모습에 참여하고 그 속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누룩이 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 혼인잔치에 그 사람들의 모습 속에 바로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렇게 뭔가 있다가 없어지는 것, 필요한데 없는 것, 즉 결핍, 부족함, 결핍의 연속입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모자라는 삶입니다. 항상 부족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게 우리의 욕심 때문일 수도 있고요. 진짜로 부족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결핍입니까? 무엇이 부족합니까? 생각해보면 사실 제일 필요한 게 항상 부족하게 느껴집니다. 잔치에는 포도주가 부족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똑바른 인간 하나가 부족합니다. 똑바른 사람 하나가 부족한 것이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교육 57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결핍은 곧 인물의 부족이다. 그 인물이란 매매되지 않는 사람, 저희의 심령 속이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 죄를 죄라고 부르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마치 나침반의 바늘이 틀림없이 남북을 가리키듯이 양심이 그 의무에 충실한 사람, 비록 하늘이 무너질지라도 옳은 일을 위하여 굳게 서는 사람, 그런 사람이다. 꼭 필요한 것이 부족한 세상. 잔치에서 포도주라는 꼭 필요한 것이 부족했듯이 이 세상은 꼭 바른 한 사람이 부족한 세상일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 부족한 현장, 그 결핍의 현장에 예수께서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 이렇게 바른 사람 하나가 부족한 이 세상에도 바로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의 힘으로 우리 하나하나가 바른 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결핍의 순간은 예수께서 계시면 그 순간이 바로 기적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돕는 배필이 없다라는 결핍을 느끼는 그 순간은 좌절의 순간이 아니라 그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하와를 만나는 기회가 됐습니다. 누가 계실 때? 예수께서 그와 함께 계실 때. 그 결핍이 오히려 위대한 만남으로 연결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부족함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결핍이 있습니까? 그 결핍만 보지 마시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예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결핍을 뛰어넘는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당신의 결핍이, 여러분의 결핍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놀라운 기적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결핍에서 만족으로 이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세상이 공급하는 것은 그저 눈을 즐겁게 하고 감각을 황홀하게 하다가 결국은 불만족으로 끝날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채워주시는 만족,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결핍은 뒤로 갈수록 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연회장이 말하지 않았습니까? 다른 사람들, 세상의 것들은 다 좋은 거 먼저 내고 뒤로 갈수록 나빠지는데 오늘은 좋은 것이 뒤에 나왔다. 갈수록 더 좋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부족함, 여러분의 삶의 결핍, 그것만으로 좌절하지 마시고 옆에 예수님이 있다는 사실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결핍을, 여러분의 부족함을 해결해 주실 때 갈수록 더 좋은 만족, 갈수록 더 큰 만족, 갈수록 더 좋은 것으로 연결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연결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만족시켜 주는 그것은, 예수께서 사람을 위하여 마련해 주시는 잔치는 만족과 기쁨을 주지 못하는 일이 결코 없다 라고 시대의 소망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채워주시기로 하시면 부족함을 느끼거나 결핍을 느끼는 일은 결코 없다. 갈수록 더 아름다운 만족, 더 좋은 만족을 누리게 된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원칙입니다. 우리의 삶의 결핍만 보지 마시고 그 결핍을 채워주시는 예수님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더 좋은 만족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 놀라운 기적을 보는데 그 기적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기 요한복음 2장의 7절에 보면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물을 채우라 했더니 그 제자들이, 그 종들이 그 물을 채웠는데 어디까지 채웠다고요? 아구까지 채웠다. 이 아구까지 채웠다라는 말을 성경의 표현을, 그 단어를 주석을 찾아보면요, 가득 채워서 흘러 넘치도록 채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물 채워라 했더니 그 제자들이 가득 채워서 최선을 다해서 그 하인들이 가득 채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맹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분이 예수님이었다면 빈 항아리에 물 생기게는 못할까? 그저 우리는 팔짱 끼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주실지만 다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적은, 이 놀라운 기적은 사람들이 최선을 다할 때 예수님의 섭리가 합쳐져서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길 바라십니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채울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아구까지 채우는 최선을 다할 때 그 사람의 최선에 하나님의 능력이 합쳐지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부족함을 이겨내는 놀라운 섭리를 보고 싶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우리가 마지막으로 알아야 될 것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 가나의 혼인잔치가 우리에게 전달하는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변화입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었다. 아무 맛없는 맹물이 맛있는 포도주로 변화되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분의 오신 목적은 변화시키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망을 생명으로 변화시키고, 절망을 희망으로 변화시키고, 죽음을 영생으로 변화시키고, 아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고, 눈물을 미소로 변화시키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변화시키기 위한, 예수님은 변화시키는 분이었습니다. 그 변화시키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예수님의 모습을 첫 번째로 강력하게 보여주기 위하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맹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가면 여러분의 삶이 맹물처럼 맛없고 재미없는 삶이었다 할지라도 맛있는 포도주로, 아름다운 포도주로, 만족스러운 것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도록 예수님께 여러분의 삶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당신을 변화시킬 때 당신의 삶은 더 큰 만족으로, 더 좋은 만족으로 들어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2장에 나와 있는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야기, 여러분, 우리 모두가 바로 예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삶의 현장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믿음이 확인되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믿음의 결실을 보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결핍, 우리의 삶의 부족만 보고 좌절하지 마시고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함께 하시면 그 모든 결핍을 만족으로 채우시며 더 좋은 만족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아구까지 채웠던 종들의 사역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함으로 사람의 최선이 하나님의 능력과 만날 때 기적을 경험하게 되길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하여 가나의 혼인잔치의 핵심은 예수님은 변화시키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삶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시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당신의 삶은 변화될 것이고 변화되어 더 큰 만족으로 갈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변화시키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오늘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라며 이 시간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